네, 지금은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촬영을 할 건데요. 일단 햇빛이 너무 좋고요. 바람은 좀 많이 부는데, 어, 방금 야외 인터벌 러닝을 뛰고 왔기 때문에 그 열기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삼십 분 정도까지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쁘죠? 이 뒤에 나무에 꽃이 폈어요. 제 생각에는 목련일 것 같거든요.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뭐 view가 예쁘려면은 해야겠지만 가까이 올게요. 어차피 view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드디어 사 다시 이 한국의 초창기 출토 유물 보존 처리에 관해서 딥하게 들어가 볼 것 같아요. 자, 갑니다. 공주 무령왕릉 보고서 과학적 보존을 위한 연구에 기술된 내용에 기초하면, 들리는지 모르겠네. 더 가까이 해야 되나? 네, <laughs> 다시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바람 때문에 목소리가 안 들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집에 와서 들어보니까 너무 잘 되더라고요. 역시 요즘 기계가 좋긴 좋아. 암튼 그래도 들어온 김에 여기서 할게요. 그리고 막상 들어와 보니까 제 방이 훨씬 좋네요. <laughs> 왜냐하면 딱 아까 제가 있었던 그 장소가 제 방에서는 보여요. 딱 그 view거든요. 그리고 햇빛도 오늘 쫙 들어오고 방이 따뜻하고 아무래도 저는 방이 좋네요. 여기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너무 좋아. 난 여기가 완전 내 스타일인데? 물론 음, 책 읽기엔 역시 이런 데가 좋아. 암튼 어, 공주 무령왕릉 보고서 과학적 보존을 위한 연구에 기술된 내용에 기초하면 무령왕의 두침과 그 파편은 칠십일 년 칠월 국립박물관 서관 지하실에서 어, 영어네요. 근데 화학적 용어에 관련된 영어라서 발음이 틀렸을 가능성 다분합니다. Poly vinyl acetate 오 퍼센트 벤젠 용액과 십 퍼센트 톨루엔 용액으로 강화하는 보존 처리가 이루어졌다. 그냥 쉽게 말해서 어, 무령왕의 두침과 파편을 강화하는 보존 처리를 용액으로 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왕의 족좌 그리고 왕비의 두침과 족자는 비교적 원형을 잘 유지하고 있어서 특별히 강화 처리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왕의 족좌에서 옷칠이 박리되는 현상과 채색되어 있는 왕비의 두침이 퇴색되는 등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온습도를 조절하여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보존 방법을 채택하였다. 습도 조절은 습도 조정 시약 질산나트륨 엔에이엔오쓰리를 비커에 포화용액으로 만들어 아크릴 밀폐 상자 내에서 이 개월간 보존하다가 질산 마그네슘 어, 포화용액으로 교체하는 방법을 사용하여 장기적 보존 방법을 마련했다. 그러면 쉽게 말해 습도 조절 같은 경우에는 습도 조정 시약 질산 나트륨을 이용을 먼저 하고 그렇게 해서 보존을 이 개월간 하다가 질산 마그네슘으로 그 포화 용액을 교체하는 방식을 해서 장기적으로 더 보존을 할 수 있게끔 하는 방식인가 봐요. 오케이. 이 보존 방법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루어진 천마총 출토 천마도 보존 처리에도 이용되었다. 천마도는 목재에 천마를 채색한 말 다래로 복합 재질 유물이기 때문에 다른 재질의 유물보다 보존 처리가 어렵고 환경 변화에 매우 민감했다. 따라서 이와 유사한 유물의 보존 처리 사례도 없었던 당시에 습도 조정 시약을 이용하여 밀폐 용기 내에서 일정한 온습도를 유지하는 것은 적절한 보존 방법이었다. 다음의 표는 습도를 조정할 수 있는 시약을 나타낸 것이다. 그 시약은 총 보니까 이 표에 다섯 개가 있거든요. 근데 질산 칼륨 케이엔오쓰리, 염화 칼륨 케이씨엘. 아, 제가 화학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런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염화 나트륨 엔에이씨엘, 엔에이 플러스니까 씨엘 마이너스니까 그 비율 맞추. 아, 저 너무 좋아요. 아무튼 질산 나트륨 그리고 질산 마그네슘. 상대 습도에 따라서 이렇게 다 다른 시약을 사용을 하나 봐요. 근데 상대 습도의 퍼센트지가 높아질수록 아까 앞전에 말했던 시약을 더 사용을 하고요. 그 질산 마그네슘 쪽으로 갈수록 상대 습도 퍼센트지가 낮아지네요. 아무튼 출토 유물 중 철산화물로 이루어진 철전 사십 점은 십 퍼센트 엔에이오에이치 용액을 전해요, 잠시만요. <laughs> 전해액으로 하고, 음흠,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전해액으로 한대요. 양극은 오스테나이트 스테인리스 강을 사용하여 철전을 음극으로 해서 전해 환원 처리를 했다. 초기 전압은 십사에서 십오 볼트로 높여 삼십 분간 방치하고 반응이 일어나면 전압을 오에서 팔 볼트로 내린 상태에서 어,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처리하여 산화 피막을 제거하였다. 산화 피막을 제거한 후에는 증류수로 여러 번 수세하여 아세톤에 넣었다가 건조시켰다.
오케이. 건조된 유물은 십 퍼센트 크롬산 용액에, 용액에 오에서 십 분간 넣어 표면을 부동태화시키는데, 이것은 환원 처리 시에 수소 취성을 막아주는 동시에 공기 중에서의 산화 반응을 억제해주는 기능을 한다. 그래서 이 한 문단은 철 산화물로 이루어진 어, 고고학 유물을 어떻게 보존 처리를 하는지를 적어 놓으신 것 같아요. 관못 및 관고리의 처리는 먼저 이제 관못으로 넘어가려나 봐요. 먼저 관못에 부착되어 있는 썩은 나무 등과 같은 유기물질을 기계적인 방법으로 제거한 뒤 십 퍼센트 칼곤 용액에 삼십 분간 담궈 남아있는 유기물을 연화시켜 증류수로 씻어주었다. 그럼 일단 유기물을 없애야 되나 봐요. 그쵸? 표면의 산화 피막 제거는 위와 같은 방법으로 처리를 한 다음 십 퍼센트 크롬산 용액에 오에서 십 분간 침적시켜 부동태화시켰다. 비슷하네요, 아까랑. 출토 청동 유물의 경우 청동잔은 알칼리 로셀염 용액에 약 십 분간 침적시켰다. 이 용액은 가성소다와 로셀염 증류수를 각각 일 대 삼 대 이십으로 혼합하여 제조한 것으로 엘타르타르산 나트륨 칼륨 사수화물을 말한다. 알칼리 로셀염에 침적하여 어느 정도 피막이 제거된 유물은 십 퍼센트 수산화 나트륨 용액을 전해액으로 한 환원 처리로 피막을 완전히 제거하였다. 그리고 증류수로 수세한 다음 아세톤에 넣었다가 꺼내어 건조시켰다. 환원 처리 시간은 한 시간 정도이며 전압은 약 이에서 육 볼트로 적절히 조절하였다. 청동 숟가락은 십 퍼센트 수산화 나트륨 용액을 전해액으로 환원 처리를 하여 푸석푸석한 악성녹을 제거하였다. 아무래도 청동이니까 좀 녹이 있나봐, 그 초록색으로. 그리고 청동잔과 마찬가지로 증류수로 수세한 다음, 어, 아세톤에 넣었다가 꺼내어 건, 전, 건조시켰다. 음, 청동잔, 청동숟가락. 그 다음은 그 외에 출토 유물 중 은제화형 장식의 보존 처리는 이제 은제화형 장식으로 넘어가네요. 얘네들의 보존 처리는 먼저 유물의 표면에 고착된 나무뿌리, 흙 등의 유기물질을 기계적인 방법으로 제거하였다. 마찬가지네요. 항상 유기물질을 제거를 해야 하나 봐요. 그리고 십 퍼센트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전해액으로 하여 오 분간 환원 처리하였는데 환원 처리로 표면이 검게 되면 오 퍼센트 묽은 황산에 넣었다 꺼내어 증류수로 수세하고 탈지면으로 닦아준다. 단단하게 부착된 피막의 경우에는 소형 나무칼을 사용하여 물리적으로 제거를 해주었으며 전체적으로 피막을 제거한 다음 아세톤에 넣었다 꺼내어 건조시켰다. 건조 후에는 파손된 부분을 에폭시계 접착제로 접합하고 파티나의 분말을 채워주었다. 유물의 강화 및 코팅제로는 내산 내수성이 좋고 피막이 투명한 에폭시 수지를 사용하였으며 침적법으로 피복하였다. 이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피복할 유물을 사전 처리하여 완전히 깨끗하게 한 다음 에폭시 수지를 용매로 희석한 용액에 침적시켰다. 다음으로 침적한 유물을 꺼내어 건조기에 넣고 칠십에서 팔십 도에서 약 다섯 시간 건조시켰는데 이와 동일한 방법을 삼 회 반복하였다. 마지막으로 광택을 없애기 위해서 섬유소 도료를 입혀주는 작업으로 마무리하였다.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녹 제거를 한 예시를 사진 자료를 붙여주셨는데 뭐 이거는 재밌으니까 함께 보도록 하죠. 이게 전해 환원 방법을 이용한 녹 제거의 예래요. 녹을 제거한 사진이 두 개가 있는데 어, 얘가 녹을 제거한 상태인 것 같고 얘가 제거를 안 한 상태인가? 그걸 좀 더 자세하게 적어주셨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아직 음, 초보자기 때문에 이게 제거를 한 후인지 한 전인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근데 했으니까 이렇게 붙여주셨겠죠? 둘 다 한 건가? 아무튼 되게 반딱반딱하네요. 그쵸? 근데 이 광택이 나면 안 되나 봐요. 너무 새 거 같으면 안 되나? 아무튼 광택을 또 제거하는 처리를 한다고 하는 게 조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 다음 신안 해저 유물의 경우는 금속 제품이 칠백이십구 건 출토되었는데 천구백칠십팔 년 일 차에서 삼 차까지 인양한 금속 유물을 한국원자력연구소가 문화재관리국으로부터 보존처리 용역 사업을 의뢰받아 보존 처리하였으며 어, 부식 진행 억제를 위해 약 일 년간 비활성가스인 헬륨가스로 응급 보관하였다. 이 차 보존 처리는 천구백칠십구 년 비활성가스인 헬륨가스로 응급 보관 중에 있던 금속 유물을 문화재관리국이 홍익공업전문대학 부설산업기술연구소에 의뢰하여 이루어졌다. 그러면 일 차 보존 처리는 아무래도 그 뭐야 헬륨가스에 일 년간 넣어두는 게 다였던 것 같고요. 이제 이 차는 홍익대에서 어, 하나 봐요. 보존 처리 방법은 일단은 아까 뭐랬지? 금속 제품이라 했죠? 그래서 염분, 유기물, 해토 등을 용해하여 제거하고 연화시키기 위해, 연화가 부들부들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쵸? 연화시키기 위해 사십 도에서 육십 도의 물에 보통은 이, 삼 일, 긴 것은 십 일간 침적하였다. 이와 병행하여 청동 유물은, 아, 영어가 나오네요. 근데 또 이게 전문 용어이기 때문에 발음 틀릴 수 있습니다. 근데 노력은 해볼게요. 왜냐면 읽고 싶거든요. 이와 병행하여 청동 유물은 벤조 트라이아졸, 트리아졸? <laughs> 아무튼 철제 유물은 디사이클로헥실 아모늄 니트레이트, 주석 제품은 메르캅토벤조트라이아졸을 각각 일 리터당 십 그램씩 첨가하여 사용하였다. 일반적으로 은제품은 증류수만을 사용하여 클리닝하였고 청동 제품과 은제품 가운데 금속 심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전해 환원 처리법으로 고착된 이물질을 제거하였다. 철제품은 이만 오천 알피엠의 회전 에어드릴에 금강석을 부착시켜 이물질을 연마하여 제거하였다. 오케이. 유물의 강화 처리는 폴리에스테르 수지와 밀랍을 사용하였고 접합은 아, 영어가 나왔네요. 사이아노 아크릴라트 접착제를 사용하였다. 강화 처리엔 이런 걸 사용하고 접합에는 이런 걸 사용하고 다양한 화학적 처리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앞에서 기술한 바와 같이 금속 유물에 대한 우리나라의 초창기 보존 처리는 일반적으로 표면에 생성된 부식 생성물을 제거하기 위해 강력한 전해 환원법을 사용했으며 표면 코팅 강화제로 비가역적 재료인 에폭시계 수지를 사용하였다. 유럽에서도 초창기에는 전해 환원 방법을 사용하였다. 그러나 이 방법을 사용하여 금속의 녹을 제거하는 것은 유물의 형태가 손상될 우려가 매우 크다. 자, 왜? 왜냐하면 출토된 고고 금속 유물은 대개 금속 산화물인 녹으로 형성되어 있어 녹 자체가 유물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또 전해 환원 방법의 사용은 역사적으로 귀중한 자료가 되는 명문이나 금, 은상, 감 문양을 잃어버릴 수 있는 큰 위험성을 가지고 있으며 은제 유물에 적용할 경우 염화은이라고 하는 부식물이 제거되어 은제 합과 같은 얇은 그릇은 표면에 요철이 생기거나 구멍이 뚫리게 된다. 심각하네요. 또한 청동 유물의 경우에는 소지 금속을 보호하기 때문에 보존해야 할 필요가 있는 치밀한 청동 녹마저 모두 벗겨낼 뿐만 아니라 청동 녹을 제거함으로써 골격의 미를 잃어버리는 상태가 된다. 이러면 안 되죠. 그쵸? 따라서 청동 유물의 보존에 대한 기본 개념은 특히 형태 보존과 색상 보존에 비중을 두어야 한다. 이건 진짜 제가 잘할 자신 있는데 특히 저 색상 보존에 자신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미술 입시를 준비를 했단 말이죠. 참 역사가 깊어요, 제 인생도. 뭐 몇 년 살았다고. 암튼 입시 미술하면서 제가 딱 느꼈는 게 색감에 대한 어떤 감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히 똑같은 색, 아니, 똑같은 색을 물감으로 전 만들어낼 자신이 있어요. 암튼 색상 보존 언젠가 하게 되면 조, 조, 좋을 것 같아요. 저의 바람입니다. 자, 암튼 계속 읽을게요. 현재 유물의 접합 복원과 강화 처리에는 다양한 합성수지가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보존 처리에 사용되는 재료의 선택은 매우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중요한 문제이다. 기본적으로 합성수지의 선택은 가역성이 좋은 재료를 선택하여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그리고 재료라는 것은 언제나 새롭게 개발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사용하고 있는 재료는 최고의 재료가 아니라 최선의 재료라고 생각하는 자세를 지니도록 한다. 너무 좋은 말인데? 줄치고 갈게요. <laughs> 갑자기 너무 흥분했죠? 아, 저 약간 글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재료, 이 문장에서, 마지막 문장에서 저는 재료라는 키워드를 빼고 제 문장으로 만들어버리고 싶은데요. 어떻게 하냐? 보세요. 마지막 문장이 그리고 재료라는 것은 언제나 새롭게 개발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사용하고 있는 재료는 최고의 재료가 아니라 최선의 재료라고 생각하는 자세를 지니도록 한다. 어, 제 문장으로 바꿔볼게요. 나라는 사람은, 재료라는 것은, 요거를 나라는 사람은으로 바꿀게요. 나라는 사람은 언제나 새롭게 발전되고 성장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나는 최고가 되기 위함이 아니라 항상 최선을 다한다 라는 자세를 지니도록 하겠습니다. 헉! 너무 좋은 말이지 않냐? 아, 갑자기 너무 행복한데? 줄 끌게요. 야, 행복해. 근데 또 이렇게 말해놓고 까먹... 아까 그 문장이 진짜 최고인 것 같거든요. 똑같이 기억을 해낼 자신이 없기 때문에 저는 다시 영상을 돌려보면서 이 밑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괜찮은 말인데? 어, 어디냐 어디냐 보세요. 요 최고의 재료가 아니라 최선의 재료라고 생각하는 자세를 지니도록 한다. 무한한 가능성 동그라미, 최선 동그라미, 최고의 살짝표 X. 너무 괜찮은 말이다. 음흠, 음흠. 괜찮네. 재밌네. 아무튼 이거는 초창기 출토 유물의 보존 처리라고 되어 있네요. 끝이 났어요. 이제 오로 넘어가는데 아무래도 한국에 어디 갔뇨? 한국 보존과학의 발달 사 단원 끝이 났고요. 이제 문화재 보존 관련 단체로 넘어가는 게 오 단원이네요. 그럼 그거는 내일 하도록 하죠. 그러면 안녕.